사실 루트비히는 굉장히 인색하기로 소문이 나 있었대요. 그 전에 있는 여자들에게는 안 그랬대요. 그리고 왕비가 있었는데, 이제 테레지아 왕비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드레스를 안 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극장에 갈 때도 정말 낡은 드레스를 입고 극장에 가곤 했는데 이 롤라에게는 홀딱 넘어가서 국고를 마구마구 털어냈던 겁니다. 그래서 롤라는 막 다이아몬드로 치장을 하고 완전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오페라 극장에 쫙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왕비는 빛바랜 드레스에 <laughs> 그리고 장신구도 어머니가 물려주신 <laughs> 소박한 그런 장신구를 걸치고 딱 왔으니까 얼마나 비교가 됐겠어요. 그러니까 왕비는 롤라를 너무너무너무 싫어할 수밖에 없었겠죠. 아무리 그동안 많은 여인들을 만났어도 이런 애는 또 처음이야 라면서 싫어했을 거예요. 거기다가 또 롤라는 이전에서도 드러났지만 굉장히 성격 거칠고 또 아나무인의 성향이 있었는데 이제 뭐 한 나라의 국왕을 자기 손아귀에 넣었어요. 그러니까 눈에 뵈는 게 없겠죠. 그래서 나가서 막 쇼핑을 해요. 쇼핑을 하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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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그래서 네 하고 얼마 얼마입니다 얘기를 하며 야, 너 내가 누군지 알고 지금 돈을 달래? 하면서 막 화를 냈대요. 그리고 이제 검은 개를 한 마리를 끌고 다녔는데 조금 뭐 거친 개였겠죠? 근데 목줄도 없이 그냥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개가 또 어느 배달원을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무 놀래서 그 개를 발로 찬 거예요. 놀라니까 당연히 그랬을 거잖아요. 근데 롤라가 어디다 대고! 하면서 그 배달원의 뺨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뺨을 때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누군지를 아니까 어 얘랑 더 이상 어떻게 해서는 안 되겠다고 피했는데 거기까지 따라가서 무차별 폭력을 <laughs> 행사했다고 해요. 그리고 경비병의 말에 막 채찍을 하, 채찍질을 하기도 하고 경찰관 뺨 때리고 <laughs> 또 국왕 앞에서도 예를 갖추지 않는 태도를 보였는데 루트비히는 오히려 그걸 귀여워했대요. 그리고 이런 아나무인의 태도로 행패를 부려서 문제를 만들어도 아유 걔가 우리나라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야 하면서 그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다 수습하고 다 무마시켜줍니다. 자, 그런데 자신을 이렇게 아껴주는 국왕을 배신하는 또 우리의 롤라, 와, 그 남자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젊은 남자들이랑 또 막 난잡하게 노는 거예요. 어, 방탕하게 막 파티 즐기고 놀고 그리고 호텔 스위트룸 잡아! <laughs> 이러면서 거기서 또 놀고 거기도 모자라서 루트비히가 저택 사줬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이러면서 그 집의 남자들을 끌어들이기도 합니다. 그 롤라의 이런 행각은 당연히 루트비에게 전해졌을 거잖아요. 그 여자 이 국왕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니깐요 라고 얘기를 했지만 롤라가 그런 일 없, 그럴 일 없어. 중상모략하지 마! 하면서 이 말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비히 일 세가 이렇게 롤라에게 푹 빠져서 진짜 사랑 노름만 하고 있으니까 당시 프로이센 왕이었던 프리드리히 빌헬름 사 세가 루트비의 누나랑 결혼을 했으니까 매형이거든요. 그 사람이 충고의 편지를 보내요. 그 여자 요부다. 제발 좀 정신을 차려라. 그러다가 나라 망한다. 너 국왕 자리에서 쫓겨날 수 있어. 그런데 이 말에 콧방귀를 끼며 아니 제대로 능력도 없는 당신이 롤라를 지금 비난하는 거야? 그런 여자 아니야 하면서 답신을 보냅니다. 자, 루트비히 일 세는 자신 롤라에게 푹 빠져서 자기 개인 재산 관리를 롤라에게 일임해요. 그만큼 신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곳에 한 십오 개월간 있었는데 그 나라 돈으로 십육만 굴덴, 그리고 당시 기준으로 이십칠억이라고 하니까 뭐 지금은 더 큰 돈일 거잖아요. 그 엄청난 금액을 챙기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 없으면 나 어떻게 살아? 어, 나, 나한테 뭔가를 남겨줘야 하지 않겠어? 이러면서 유언장에 자기가 죽으면 매년 뭐 얼마씩, 그러니까 뭐 연금을 주겠다라는 걸, 라는 문구를 이제 넣어두게 만들어요. 이렇게 국고는 계속 낭비가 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롤라가 이제 완전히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으니까 그녀를 따르는 추종 세력들이 또 생기잖아요. 그리고 걔네들한테도 자, 옛다 하면서 뭐 관직 하나씩 또 다 지어줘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무나 화가 났던 이 시민들이 롤라를 따르고 거기 빌붙는 무리들을 롤리타라고 부르면서 이제 경멸을 했고, 그 롤리파가, 아, 롤리파가 쓰는 모자가 있대요. 근데 그 모자를 롤라의 속치마로 만들었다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아랑곳하지 않는 우리 롤라는 아, 왕비 뭐 걔 허수아비잖아. 진짜 왕비는 나지 하면서 막 궁정을 드나들고 정치에도 참여를, 참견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다 보니 이런 소식을 들은 국민들 미쳤구나 하면서 이제 폭발하기 직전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또 롤라가 아니 사람들이 말이야 내가 귀족이 아니라고 다 무시하는 것 같아. 나 귀족 만들어주면 안 돼? 라고 해서 결국 또 어휴 그거 어렵지 않지 하면서 롤라를 바이에른, 바이에른 왕국의 귀족으로 만들어야겠다. 귀족 자기를 내려야겠다. 라면서 이를 또 추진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하면서 당시 외무상이었던 브라이 백작이 이 뭐 그 사임해버려요. 그러자 이제 국방성, 재무상 막 등등이 나도 일 못하겠다 하면서 줄줄이 사임을 합니다. 자, 그러자 루트비히 일 세가 그런다고 내가 못할 줄 알고 하면서 또 이 롤라를 따르고 자신에게 충성을 하는 사람들로 간직을 채워버리죠. 그리고 롤라에게 귀족 작위를 내리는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러자 분노한 시민들 그 롤라의 저택으로 막 몰려가서 국적도 없는 더러운 창녀 롤라를 끝장내자 하면서 막 시위를 하게 되었고, 그 시위가 점점점 커지게 되자 이제 군사를 동원해서 이를 해산시켜요. 루트비히가 아니 지금 나한테 반기를 든 거야? 하면서 주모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체포하고 구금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육십일 세 생일날에 롤라를 란테스펠트 백작 부인이라는 작위를 하사하기에 한사한다라는 선포를 하기에 이르죠. 자, 이렇게 되자 귀족들과 각계각층의 이 사람들은 전부 다 경악, 분노했는데요. 이에 굴하지 않고 롤라는 어, 나 귀족 됐잖아. 그러면 이 백작 부인에게 어울리는 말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테레지아 왕비의 말을 뺏어가요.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성직자, 교수, 대학생, 귀족들과 시민들이 야, 그렇게 롤라가 좋으면 둘이 나가 살아 하면서 루트비히 일 세를 폐위시킬 계획을 세우는데요. 그리고 루트비히 일 세는 국민의 존경, 권위, 신뢰를 모조리 잃었다. 이제는 그를 폐위할 때이다 라고 외치게 되는데요. 천팔백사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사실 나폴레옹과 맞서 싸웠던 역사 교수 요제프 폰 괴레스가, 괴레스의 장례식이 있던 날이었는데, 이런 인물의 장례식에 롤라가 엄청나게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잔뜩 치장을 하고 나타나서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이제 앞으로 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나쁜 여자가 엑세스가 이러면서 분노를 해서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서 너무 당황한 거예요. 그래서 품에 있던 권총을 꺼내서 이러지 마, 쏘면 다가오면 나 쏠 거야 하면서 권총으로 위협하고 얼른 궁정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루트비히 일 세는 나에게 대적을 했다고 하면서 너무 화가 나서 이, 이 일의 주도자라고, 주모자라고 생각한 대학생들, 교수들이 이제 주모를 했다고 생각하고 대학을 폐쇄시켜버려요. 폐쇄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더 분노한 군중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제 왕궁 앞에 모여서 막 시위를 하고 롤라를 추방하라고 요구를 했는데, 아니야, 나의 예쁜 롤라를 어디에 보낸단 말이야 하면서 막 거부를 해요. 그러니까 이 흥분한 군중들이 롤라를 추방해야 된다며 거리 행진을 하고 막 폭력 사태까지 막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더 커지면 내전과 그리고 어, 혁명이 이게 위기까지 이제 놓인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서 이들을 막기 위해서 군대를 투입할 것인가 아니면 이들에게 무릎을 꿇을 것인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의 소식들이 속속 들어오면서 와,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롤라도 아, 이제 여기서 더 해먹, 더 해먹으려고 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어 하면서 그때 또 자기의 정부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랑 같이 도망을 갑니다. 결국 시민들이 롤라를 몰아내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녀가 떠난 후에 옆, 그녀가 벌인 많은 엽기적인 일들이 밝혀지고 신문에 연일 기사로 실리면서 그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회자되게 되죠. 사실 루트비가 계속 많은 것들을 줬잖아요. 그런데도 너무나 사치스러웠던 롤라는 뮌헨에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있었어요. 아까 물건 사고 뭐 돈 안 주고 뭐 이런 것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루트비는 이 돈을 대신 갚아줘야 해서 남아있던 그 롤라의 집, 가구, 드레스, 보석 뭐 이런 걸 팔아서 또 빚을 대신 갚아줍니다. 그런데 롤라는 나가보니 또 고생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좀 진정이 됐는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가서 나 보석이랑 이런 거 좀 달라고 할까 하면서 남장을 하고 뮌헨으로 다시 와요. 그런데 이 롤라를 먼저 만났던 발러슈타인 후작이 아유, 이대로 또 국왕을 만나게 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하면서 그대로 스위스로 보냅니다. 그리고 루트비는 이제 혼자서 생각해요. 롤라랑 같이 있을 때는 뭔가 이성이 마비돼서 이런저런 생각을 못했는데 와, 진짜 보내고 나니까 와, 큰일 날 뻔했잖아. 와, 이러다가 우리 이 왕조가 왕정이 끝날 뻔했어. 뭐 이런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계속 버티고 있다가는 혁명의 불길이 일어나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왕위를 자신의 아들인 막시밀리언 이 세에게 넘기고 퇴위를 함으로써 이제 사태를 가라앉히고 나라와 이 왕실의 안전을 지킵니다. 이 막시밀리언 이 세의 아들이 <laughs> 또 그 유명한 루트비히 이 세죠. 그 얘기도 나중에 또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또 롤라가 계속 이 포기를 못했는지 또 변장을 하고 뮌헨에 들어왔는데 이때는 이미 왕도 아니에요. 루트비히는 더 이상 이 롤라랑 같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돼, 미안하지만 롤라 이제 너 혼자 살아야겠어 하고 이제 돌려보내게 되는데 롤라는 아, 아, 그동안 잘 살았는데 할 수 없지 하면서 런던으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날 것 같았지만 <laughs> 여기서 또 남자를 만나요. 열 살 연하의 조지 트래포드 힐드라는 남자를 유혹하게 되는데요. 이 남자는 육군 장교로 앞날이 창창한 남자였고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또 롤라의 소나기에 또 잡혀서 또 두 사람은 천팔백사십구 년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그 전 남편이 이혼 소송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계속 피해 다니고 응답을 하지 않아서 이혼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또 다른 남자랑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중혼죄로 체포가 되기도 하죠. 뭐 보석으로 풀려난 후에 이 두 사람의 스캔들이 런던을 떠들썩하게 하자 결국 스페인으로 함께 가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부유하게 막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막 스페인으로 쫓겨와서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둘은 매일 삐걱거리고 싸웠고 너무 격분한 롤라가 칼을 휘둘러서 힐드에게 상처를 입힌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 사실은 아이도 한 두 명, 아이를 또 두 명을 낳았는데 또 롤라가 여기서 도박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재산을 또 다 탕진을 한 후에 남편과 아이들을 버리고 미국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일 년 롤라는 미국에서 또 무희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더 유명해진 것이 유럽에서 건너온 백작 부인이 그 요상한 춤을 춘대. 이게 막 굉장히 이슈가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이가 이미 들어서 이제 삼십 대가 됐으니까 아우 나 춤추는데 좀 딸려 너무 힘든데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지 이제 배우로 전향을 해서 연극을 하는데 연극 제목이 바이에른의 롤라 몬테즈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바이에른에서 겪었던 일을 연극으로 만들어서 이제 공연을 했던 건데요. 그 바이에른, 바이에른에서, 바이에른에서 자기가 한 일과는 전혀 달라요. 거기서는 뭐 왕에게 정치적 조언을 하는 조언자였으며 그리고 테레지아 왕비와는 둘도 없는 친구였고 시민들이 추종하는 멋진 귀족 부인, 부인이었다. 뭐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죠. 포장을 한 거죠. 자, 그러다가 이것도 잘 안 됐던지 나 대박 터뜨릴 거야 하면서 천팔백오십삼 년에는 이제 골드러시에 참가하기 위해서 캘리포니아에 정착을 했는데요. 아, 그 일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적성이 좀 안 맞았나 봐요. 그래서 또 남자를 만납니다. 팻 헐이라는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아, 또 한 남자에게 정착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남자에게 갔고 너무 속상했던 이 팻 헐은 어, 술에 빠져 살다가 사 년 뒤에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좀 거친 성격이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 미국에서도 사실 자신을 비난하는 말을 잘 넘기지 못해서 계속 폭력 사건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춤으로 이슈를 하고 뭐 이랬어도 사실 어 이제 생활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 루트비가, 루트비 일 세가 있었으면 다 무마시켜주고 이랬을 건데 그런 사람이 없다 보니까 미국에서의 삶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살롱을 열었는데 또 실패를 했고 결국 어, 호주로 향하게 됩니다. 호주도 골드러시 붐이 일었고 금광의 광부들이 많았는데요. 결국 롤라는 이 광부들 앞에서 또 그 거미춤을 추며 그들을 사로잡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나이도 있는데 춤을 추는 일이 쉽지 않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뭔가 뭐 인생이 막이 내려지나 했는데 또 변신을 해요. 천팔백오십칠 년부터는 갑자기 강연을 시작합니다. 강연을 할 때는 저 유럽에서 온 거 알죠? 저 유럽에서 엄청 아름다운 미인으로 추앙받았고요. 저 아는 사람 중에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도 많아요 하면서 자신을 꾸며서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리고는 또 나는 그냥 그런 사람 아니라니까요. 여성 해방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요 라면서 또 자신의 일을 미화시켜서 꾸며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책도 써요. 아름다움의 기술, 뭐 여성의 화장 비법 뭐 이런 책을 써서 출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천팔백오십구 년에 건강이 약화가, 건강이 약화되어서 뭐 발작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폐렴에 걸려서 굉장히 몸이 많이 아파요. 사실 너무너무 화려한 삶을 살았던 롤라는 이렇게 아프고 지치니까 아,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면서 자살 기도를 하기도 했는데 뭐 그 이후에 또 종교에 기이해서 또 독실한 또 종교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몸과 마음이 망가진, 그리고 그녀 곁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그녀를 간호해주는 여인이 있었으니 뷰캐넌 부인이라는 여인이었대요. 그래서 제가 잘 간호해 드릴게요 하면서 성심성의껏 막 간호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고마워요. 당신은 내 진정한 친구예요. 라고 잘 지냈는데 사실 그녀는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실 너무나 아파서 막 고열에 시달리고 정신 하나도 없는데 롤라 일어나봐요. 당신 재산 다 나한테 준다고 했잖아. 여기 여기 사인해요, 사인. 이러면서 막 사인을 하게 해서 그녀의 재산을 전부 다 가로채서 달아납니다.
그리고 이제 롤라의 어머니도 우리 롤라 돈 좀 있나 하고 이제 딸을 만나러 갔는데 딸이 빈털털인 거예요. 아, 정말 하나도 도움이 안 되네 하면서 수중에 있던 돈 십오 달러를 던지고 가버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무도 없이 홀로 된 롤라는 천팔백육십일 년 일월 사십삼 세의 나이로 뉴욕 빈민가 어느 다락방에서 혼자 외롭고 쓸쓸하게 사망하게 됩니다. 어, 숨진 롤라의 베개맡에는 장미꽃이 장식되어 있었다고 하고요. 사실 힘든 삶을 살다 보니 굉장히 초라해진 얼굴이지만 그 와중에도 옅은 화장이 되어 있었다고 해요. 화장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까지 지난날의 영광을 잊지 못하고 아름다움을 포기하지 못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폐위된 루트비. <laughs> 루트비도 쓸쓸한 말년을 보내야 했는데요. 사실 롤라가 떠난 후에야 그녀는 나쁜 여자였어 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정부를 들이기도 하는데 나 상처받았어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롤라를 원망하는 말을 이제 시, 감정을 담아서 시를 또 많이 남기기도 했는데요. 이제 그녀에 대해서 뭐 쓴 시 중에서 당신은 나의 불행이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요 라는 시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루트비는 롤라를 잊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롤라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이제 멀리서 이제 듣게 됐는데 그때 너무너무 슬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laughs> 그들의 영광은 이미 다 지나간 후였죠. 자, 이렇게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정말 세기의 요부, 한 국왕을 끌어내린 롤라 몬테즈 이야기 해보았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진짜 그만 들어갈게요.